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데이업 멘토 김동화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엔 엠투엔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자, 그 유명했던 신라젠의 최대 주주 엠투엔입니다. 자, 그렇지만 엠투엔의 본업이 정확히 무엇을 하는지, 뭘 팔아서 어, 매출이 발생을 하는지 다들 잘 모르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자, 주가를 움직이는 거는 수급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요소들이 유기적으로 맞물리면서 형성이 됩니다. 자, 그중 제가 핵심 요소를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우리 데이업에 어, 정말 많은 어, 전문가들이 쉴 새 없이 발로 뛰면서 많은 기업들의 분석 영상들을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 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자, 오늘 본격적으로 분석해볼 엠투엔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분 점이 있으시다면 제가 회사에 찾아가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끝까지 파헤쳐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릴 예정이니까 제가 이 약속을 지키는지 못 지키는지 여러분들께서 지켜보셔도 좋습니다. 자, 우선 개요부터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엠투엔은 천구백육십오 년 십이월에 시작이 됐습니다. 그 후 구십칠 년에 상장을 했고요. 어, 일단 우리는 엠투엔 하면은 제일 먼저 신라젠, 예, 신라젠을 좀 떠올리곤 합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이제 엠투엔의 본업 자체가 이제 드럼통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거나 이제 자회사 여기 엠투엔 바이오를 통해서 어, 이렇게 바이오 사업을 하거나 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음, 신라젠이라는 부분이 더 부각을 받을 수가 없는 게 사실인데요. 자, 하지만 이번 시간에는 엠투엔이라는 기업의 어, 기본적인 개요 부분을 좀 다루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 이번 시간에는 신라젠에 이야-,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배제를 하고, 어, 최대한 배제를 하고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럼 사업부 좀 설명을 좀 드려봐야 될 것 같은데, 자, 뭐 그냥 드럼 하면은 안에 기름 같은 거 채우는 용도로만 좀 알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근데 이 드럼도 굉-, 다양한 원재료를 섞어서 부식성을 키운 아연 드럼도 만들고 오픈형 드럼, 뭐 이런 식으로 정말 제품이 다양합니다. 자, 일단 엠투엠은 여기 나온 드럼들을 모두 생산을 하고 있고, 자, 위험 물질을, 어, 위험 물질, 페놀을 주로 포장하는 아연 드럼, 요것도 제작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자, 이 아연 드럼은 굉장히 만드는 게 어렵습니다. 그리고 기-, 제작할 때 기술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이 필요한 제품인데, 자, 엠투엔이 지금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서 아연 드럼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다. 예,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재무 건전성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역시나, 어, 신라젠의 최대 주주답게, 어, 시장 불확실성에 대해서 좀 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물론 사업 자체가 부채를 크게 끌어다, 쓸어다가 쓸만한 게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무차입 경영을 한다는 점은 충분히 칭찬받아 마땅하다 생각합니다. 자, 재무 건전성 측면에선 제가 딱히 말씀드릴 부분이 없는 것 같네요. 자, 실적 동향도 짚어볼게요. 자, 이십일 년에 당기순이익 마이너스 오백팔십일억 이 좀 손실이 확인이 되는데, 자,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시간은 엠투엔이라는 기업 그 개요에 대해서 좀 분업 그리고 본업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려야 하는 만큼 신라젠에 대한 이야기는 배제를 하고 딱 영업이익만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드럼통의 원재료로 냉연강판을 좀 가져다가 쓰기 때문에 재작년과 작년에 실적이 좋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했죠. 자, 여기까지는 대부분의 철강사와 비슷하기 때문에 자, 현재로선 지금과 미래가 좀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올해부터 크게 강재가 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개선이 된 모습이죠. 자, 특히 철강업, 철강업의 경우 내년부터 좀 개선의 여지가 분명히, 어, 여러 요소가 좀 보이기 때문에 자, 당분간 계속해서 흑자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어, 아무리 찾아봐도 어, 이 드럼 <laughs> 관련해서 뉴스가 지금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자, 아무래도 영위하는 사업 특성상 음, 이슈가 나올 게 없죠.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길래 비교적 최근 자료인 신라젠 항암제의 유효성 입증 소식 자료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신장암 대상 항암 바이러스 펙사벡과 어, 세미플라맙 병용 투여 어, 그런 임상에서 안전성과 유효성을 좀 확인했다는 소식인데, 자, 관련해서 최대주주인 어, 엠투엔이 상한가를 좀 기록을 했습니다. 자, 신라젠은 이제 막 거래, 다시 거래가 재개됐고, 어, 직원들의 사기도 충분히 회복, 회복되었다라고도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단계부터는 좀 좋은 관점에서 어느 정도 좀 접근해 볼 만하다라고 판단이 되고, 어, 물론, 어, 그 안에서 그 이전에 큰 피해를 보셨던 주주분들이, 어, 계시다면 어, 제가 죄송하다는 <laughs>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그동안 좀 반응했던 재료들인데 역시나 보게 되면 신라젠 이슈들이 제일 많아요. 예. 근데 지금 또 신라젠이 지금 바닥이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에서 의미 있는 거래량이 좀 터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엠투엔을 투자하심에 있어서 신라젠의 상황도, 어, 같이 체크하시는 것이 좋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아시더라도 엠투엔을 투자함에 있어서 기본적인 내용은 모두 숙지하셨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다음 이 편을 통해 현재 주가가 적절한지 여부에 대해 분석 영상을 찍어 올릴 예정이니까 참고 부탁드리고, 자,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